국민의힘도 국민의힘 나름대로 지방선거 성과를 내려고 할 텐데 이번에 불거진 이슈가 바로 이 전장연 이슈, 정계, 전국장애인 아, 이 차별 철폐연대, 이게 지하철에서 시위를 쭉 해왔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가 뭐 이 시민들을 볼모 삼아서 이렇게 시위를 한다, 이제 비판을 했어요.
네, 맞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랬죠.
근데 그게 뭐 당 내부에서 김예지 국민의힘 의원이 비판을 하고 또 민주당은 정의당 비판하고 있는데 이준석 대표는 개인 의견이었다.
예, 예.
그리고 사과를 요구하는데 뭐에 대해서 사과하라는 건지 어, 정말 콕 집어서 얘기해달라 이렇게 어, 뭐 반박을 하고 있단 말이죠.
예.
그리고 이제 시위를 그만하게 된 데에 대해서 거 봐라, 내가 이렇게 얘기하고 지적했더니 시위를 안 하지 않느냐, 뭐 이런 시위 방식 잘못됐다, 그걸 지적한 거다, 이렇게 항변하고 있는데 이거 좀 어떻게 보시고 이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향후 정치 지형에.
그러니까 저는 그 정치인 중에 이제 이준석 대표가 쓰고 있는 다, 이런 그 전략, 갈라치기라고 저는 보거든요.
음,
그러니까 오세훈 시장이 당선된 재보선 때부터 시작해 지금까지예요. 저는 그걸 본인이 그걸로 재미를 많이 봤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이준석 대표가 갈라치기로.
네.
이대남 이대녀 갈라치기.
근데 이번 대선 결과 보면은 부작용이 있었잖아요.
그게 아니잖아요. 부작용이 있었죠. 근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근소한 차로 이겼던 것도 이대남의 영향이라고 보는 것 같아요.
어.
제가 그냥 생각해 보는 거예요. 물론 이준석 대표가 제가 얘기해 본 것도 아니고 물어본 것도 아니지만 제가 볼 때는 그래도 효과가 있다고 본 거예요.
<laughs> 예, 예.
만약 그거마저도 없었으면 졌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런 거죠. 어떤 그 뭐 소위 세대 포위론이든 성별 갈라치기든 이런 걸 통해서 분열을 시켜가지고 자기 편에 확실한 지지자들 막 끌어들여서 그걸 통해서 그걸 기반으로 선거에 이기는 이런 거에 이, 이 뭐라 그럴까요?
음.
어, 익숙해져 있다고 그래야 될까요? 저는 이것도 그런, 그런 상황이라고 봐요.
음.
자, 생각해 보세요. 자, 장애인분들이 어, 어려움이 있어서, 그러니까 본인들의 통행권 자유가 보장이 안 되고 지원도 제대로 안 되는 부분 때문에 이게 이십 년 동안 싸운 거예요.
네.
이게 하루아침 하루 이틀 문제가 아니고, 그것도 이준석 대표도 잘못 얘기했어요. 저는 그것도 틀렸다고 보는데, 문재인 정부 박원순 시장 때는 왜 가만히 있다가 윤석열 당선인 당선되니까 이러냐.
음. 음.
그 전부터 있었어요.
그 전부터.
십 년 전, 이십 년 전부터.
네.
근데도 안 바뀐 거예요. 하나도 바뀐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들이 마지막 수단으로 국민들의 여론을 움직이기 위해서 불편함을 초래하는, 이제 일반 시민들의 불편함이 있는 것을 알면서도 이런 걸 하는 거잖아요. 왜?
네.
정상적으로 시위하고, 뭐 마치 이준석 대표 그 얘기하더라고요. 청와대 앞에가 시위하고 국회 앞에서 시위하라고.
음.
들어줬습니까? 그러면? 이분들이 안 했냐고 했어요. 그 전에 다. 청와대 앞에 가서도 하고 국회 앞에서도 하고 길거리에서도 하고 얼마나 많이 했습니까?
음.
광화문 그 역에서도 하고.
제가 강변북로에서도 시위했던 기억이 있어요.
네.
제가 취재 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바, 바뀐 게 뭐가 있냐고요. 그럼 그 물어보고 싶어요.
음.
그렇게 하라고 하는데 그렇게 했을 때 이분들이 요구하는 게 들어진 게 있냐고요. 안 바뀌니까 계속 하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 이분들 입장에서는 좀 불편함이 초래하고 욕먹을 걸 알면서도 그런 행동을 하시는 거라고 저는 봐요. 그러면 약자의 입장에 서서 어떻게 하면 문제를 해결해 줄까를 생각해야지 이분들한테 비문명적인 행동을 한다, 이렇게 비판을 하고 볼모로 잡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네. 음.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 시민들 중에도 이제 지하철을 출퇴근, 출퇴근 시간에 이용하는 시민들 중에 마음속에 그런 마음이 있는 분들이 있을 거야. 그래도 최소한 한편으로 그런 마음이 있지만 이분들 생각하면 그래, 이해가 된다, 내가 좀 늦더라도 조금 참아야지, 이러고 있는 분들한테 더 불을 지르는 거예요.
음.
가만히 있지 말라고.
음.
저는 그런 거라고 생각해요. 왜 가만히 있냐, 목소리 내라. 이거 바로 잡아야지. 왜 우리가 불편을 느껴야 돼? 이 사람들 때문에. 소수의 사람들 때문에 다수가 왜?
음.
그런 얘기잖아요 지금.
네.
아니
시위 방식에 문제가 있다.
사, 사, 그러니까 정치가 다수의 사람들만 위해 일하는 정치라면 그 정치는 저는 필요 없다고 봅니다.
예.
그게 무슨 정치입니까?
음.
다수의 일반적인 사람들이 아니라 소수의 소외되고 힘들고 고통받고 어려운 사람들, 이 사람들 위해서 정치가 보듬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그 정치가 복지 정책이나 다른 정치를 통해서 이 땅에서 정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차, 정말 생존권을 유지하면서 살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준 게 정치라고 생각해요.
음.
약육강식의 시대고 정치가 없으면 그거 필요 없잖아요. 능력껏 사는 거고 힘든 사람 힘든 사람 사는 거고 나한테 피해주면 그냥 거기에 대해서 강력하게 처벌하고 이렇게 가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뭐하러 정치가 필요해요?
음.
복지가 왜 필요합니까? 그러면 하지 말아야지. 이게 말이 되냐고요, 제 말은. 근데 저는 정말 전형적인 갈라치기예요. 그렇지 않아도 마음속에 그 마음이 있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있, 있겠죠.
음. 네.
불편하니까. 또 실제 그런 말씀 하시는 분도 있어요. 현장에 가보면. 그분들한테 더 소리 내라는 거예요. 그럼 그분들은 이준석 지지할 거 아니에요. 예를 들면. 그걸 노리는 거 아니냐는 거예요.
음.
제 말은.
아, 아.
이게 얼마나 얼마나 잘못된 정치입니까? 이런 정치를 하는 사람이 어떻게, 저는 지금의 야당, 이제 곧 여당 될 텐데 그 거대 여당, 야당의 대표가 되는지는 이해를 못 하겠어요. 이런 식으로 정치를 해가지고 정치가 과연 우리 사회를 밝게 만들 수 있겠습니까?
음.
자꾸 갈등만 유발시키고 누군가에 대해서 배척하고 누군가에 대해서 어, 이론으로 인정하지 않고 나에게 피해를 주는 사람 모든 사람을 다 법으로 다 처벌해야 되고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 정치가 왜 필요한 거예요 대체?
네. 음. 네.
법만 있으면 되지. 판사도 재판할 때 그렇게 안 합니다.
음.
정상 참작을 하고 상황이 어땠는지 보는 거잖아요. 아니 법대로 하려면 힘들고 어려운 사람이 정말 배고파서 빵 훔친 거 법대로 처벌해야죠.
네.
그러면 어떤 판사들은요 그분들한테 자기 돈 줘가면서 어?
음.
정상 참작해서 풀어주는 사람도 있어요. 아니 왜 이런 식으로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과연 뭐, 어, 뭐 누구에게 도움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우리 사회가 이 문제를 이렇게, 그러면 이런 일이 계속 반복되면 어떻게 돼요?
음.
소외된 사람들에서 관심 없어요. 사람들은 나에게 불편 주는 것 자체를 싫어하는 거고 거기에 대해서 강력하게 공격하는 것이고 그분들은 설 자리가 더 없어져요.
네. 음, 음.
소수계층, 뭐 장애인들이나 이런 그 어, 소외된 계층, 이런 계층들은요 우리 사회에서 완전히 그러면 인정받지 못하고 살아가요.
음.
보장 보호받지도 못하고 살아가고.
아.
이게 정치가 해야 될 일인지 제가 되묻고 싶어요, 진짜로.
그래서 이제 국민의힘 내부에서조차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고 당 최고위에서도 여러 가지 지적이 나왔었는데 오늘 이런 일정이 있었네요.
예.
윤석열 당선인이 서울 명동성당 내 무료 급식소 명동 밥집을 찾아 배식 봉사활동했다고 합니다.
예.
거기서 이 정순택 대주교 어, 또 예방을 했는데 정순택 대주교가 어, 지금 우리 사회의 갈등과 분열을 넘어서 통합의 정치 해주길 희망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또 특히 가난하고 소외된 사, 사회적 약자들 잘 챙겨주고 그런 정부가 되길 바란다 이렇게 또 충고를 했습니다.
음. 음. 예.
아, 물론 뭐 이준석 대표는 이 자리에 없었지만 결국에는 지금 국민의힘 앞으로 이제 여당이 되고 정부가 되고 윤석열 당선인 새로운 정부를 향해서 어떻게 뭐 일침을 가했다는 생각도 드는데 정치라는 본령이 뭔지, 정치가 우리 사회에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 다시 한번 되돌아볼 수밖에 없는 그런 사안이다.
예. 음. 그렇죠. 예.
자, 어, 뭐 글쎄요. 이게 갈라치기 말씀하셨지만은 선거 때 영향이 어떻게 있었고, 그러니까 이 손익 계산을 한 다음에 또 세밀한 그런 전략에 따라서 하는 게 아니냐 이런 지적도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인데요.
음. 음. 음.
한번 이준석 대표의 뭐 모습, 행동 좀 지켜보도록 하고, 자, 지금.